따단. 자, 오늘도 등산 가기로 했고, 그때는 아차산 정상까지 갔는데 오늘은 용마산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나왔으려나? 오늘 좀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무사히 복귀할지. 나왔나 안 나왔나? 어. 지금 조금 늦는다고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혼자 있는 시간도 나쁘지 않네. 스트레칭도 좀 하고.
볼 수 있겠지? 어딨어?
여기!
어.
<laughs> 아, 아니 왜 신발 안 신고 나오고?
미안요, 미안요. 너무 오래 걸려요. 미칠 것 같아요.
아.
지금도 혼, 내가 나한테 혼났어.
왜 신발 왜?
야, 글쎄 하나도 안 해놓고 언제 이걸 묶고 있어. 그럼 또 이걸 새 거를.
묶고 와. 기다릴게.
아, 됐어. 이따 비 온대.
택 다 뛰고.
야, 열한 시부터 비 온대.
야, 빗점 져가지고.
아 진짜 호카 가방 매느라 늦었어.
나는 삼만 원짜리.
아
<laughs>
어떻게 여기 물통 좀 넣어야겠네 진짜. 일 리터.
어, 물통. 아, 일 리터. 큰가?
어 이런 가방은 알짤 없어.
자기 언제?
일 리터야.
아, 큰 거 넣어야 돼? 자기 어, 얼마나 거 샀어?
뭘?
물통 샀다며.
오백 밀리리터로 샀나?
오백 밀리리터 샀어? 에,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너무 가까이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이 목수건도 안 챙겼어.
<laughs>
어머.
갔다 와.
수건은 갔다 와.
어. 신발끈 묶, 묶고 와도 돼요.
거기 자기야, 수건 어디 있는지 알아? 거 거울 열어야지 있어.
어.
아니면 이거 줄까? 이거 해.
아니야, 갔다 와, 갔다 와.
아, 이거 해.
땀 많아서 안 돼. 신발도 신고 와요.
이거 큰데?
기다릴게.
나 그거 뭐야?
시간 널널해.
땀 많아서 안 돼.
어, 맞아. 갔다 오셔야 돼.
거울 거기 서라, 서, 저기 수건 있는 데 있어. 아까부터 내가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아주 그냥 징해, 징해.
아,
근데 비가 열한 시부터 온대. 우리 오늘 용마산 코스까지는 못 가겠는데?
진짜 열한 시야?
어, 써있어. 아예 열한 시 이후부터 비 온다고. 흐리잖아, 날이.
어, 아까는 한 시였는데?
그래? 나, 내 거 구글 아이폰 열한 시로 나오더라, 오늘.
야, 이거 맨날 바뀌어.
그니까. 그, 그 날이 나 흐려갖고 봤지. 날이 너무 흐려지길래.
오 시간 계단에서
용마산 내가 봤더니 한 세 시간 넘게 걸리더라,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 거.
세 시간이요?
음. 여기서 아차산 정상에서 용마산으로 <laughs> 가서 내려가는 게 세 시간 나오던데?
어.
그때 지옥의 계단으로 안 가서.
아, 맞다. 계단. 계단, 계단. 오늘은 어디로 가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오늘은 어디로 가? 그때 내려온 길로 가? 어떻게? 오늘은? 그때 내려온 길은 또 딴 길로 내려왔잖아.
응.
그 길로 가? 어디로 가?
글로, 글로 갈까요?
그럴까?
오늘은?
아무 데나 갈까?
어. 이따 한번 다 돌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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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란가.
어?
신발 안 갈아 신고 왔는데?
아니 끈을 묶어야 뭐 오래 걸려.
아, 같이 가다 같이 먹을 걸 그랬네.
그래, 내가 미리 해놓으라 그랬지. 미리.
응.
미리.
미안해요, 늦잠 자서. 네.
아이, 괜찮아요.
어, 안 일어나더라고. 아홉 시에 깨웠는데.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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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안 와가지고
아닌데? 화장실에 오래 있었는데. 맨날 잠이 안 와.
어, 그런 거 같더라.
아니, 맨날 잠이 안 와.
어제 잠이 안 와가지고 설레가지고 처음부터 자.
언제나 잠이 안 오네?
네.
나 beauty, beauty day 그날, 뷰티 데이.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둘이 가. 나는 못 가, 그날.
그러면 기, 기네스 티를 빨리 사야 돼.
예약돼 있어. 오, 다이소 오천 원.
그래.
근데 지, 진짜 사도 돼.
이따 가자.
그래.
어.
다이소에 오천 원.
형님 아니면 이거 내 거 똑같은 거 사라니까?
쿠팡에 팔천 원.
못한다든?
알았어.
저런 거 사, 시원한 거.
네, 만, 만 얼마 해요.
그래, 만 원짜리 사.
어, 사야겠다.
아니다, 못한다다 아니다.
오천 원보다 낫다.
여튼 이거 되게 잘 샀어, 할인해가지고.
아, 만 원이면 돼, 그래.
일 번.
아이씨, 싼 거 사, 뭔 헛소리야.
아크테릭스 일 번이, 일 번이 만 원이라도 싸다 그러더라.
만 원짜리 사.
아, <laughs> 살 생각이 있네.
만 원짜리 사라고, 만 원짜리.
매장, 매장 가봐야지.
형님은 돈 잡을 수가 없어.
못 사게 해야지.
어, 말은 이렇게 하는데 꼭 사와.
아니, 못 사게 해야지.
그래서 이제, 이제 지가 산다, 봐라.
나 안 사. 나 이번에 목표는 많이 안 쓸 거야, 돈. <laughs> 어, 일단은 써야지.
<laughs> 일단 쓸 거야. 쓸 건데 많이 안 쓸 거야.
많이 안 쓸 거야.
개가 똥을 끊지.
어, 어.
똥을 어떻게 해.
개가 똥을 끊어.
아이고.
어, 종아리 좀 떼, 아직도 땡기네?
나 아예 안, 안 땡기는데.
이제 좀 움직이니까 좀 땡기는 느낌 나죠?
어.
그래? 도쿄에 비 안 왔다는데? 그 도시내는 하나도?
도쿄 구월까지 사십 도.
와, 사십 도라고?
아니야. 나 거기, 현재 거기 있는 사람들 올리는 거 맨날 보는데, 나.
기사 나왔어.
일본 여행 간대요.
근데 그 뭐야,
아, 내가 비 소식도 찾았는데 안 나오더만. 시골에만 나더만.
다음 주에 비 와가지고
우리 갈 땐 비 안 오던데?
다음 주 내내 비 와.
뭔 소리야? 도쿄 안 오던데 내가 봤는데.
오늘 오겠네, 물통?
어, 오늘 와.
그리고 언제 와? 오늘 와? 씻어놔야겠다.
나 배낭도 하나 사가지고 배낭도 오고.
아, 진짜 징그러워. 배낭을 또 왜 샀는데?
무슨 배낭?
경, 아 여행 가서 매일 경량 배낭.
등산 배낭?
아, 깜짝이야, 진짜.
그거 내가 빌려줄게요, 매상.
샀대.
나도 사놓고 안 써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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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면은 영포티래.
아, 근데 그게 편한데.
영 영 fifty.
<laughs> 영포티룩 나오는데 내가 그대로 입고 있더라고.
영, 영 fifty.
나도 그렇잖아.
그래서 배낭 매야겠다. 그래서 배낭 샀지. 아, 또. 왠지 오늘 성형이 연락 올 것 같은데.
어, 여기는 미용실이네?
백성호들이 <laughs> 이름이 여기는 미용실이야.
아씨, 뭔 소린가 했네.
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시작됐다 이제. 좋다 좋다.
다리도 풀렸다 이제.
응.
그래서 너무
언제나 당당한 당신.
책임씨.
김책임씨.
책임씨.
책책책 책임씨.
어, 책임씨.
언제나 힘든
뒤에 서져 있어.
여기 산이 아닌데.
희진씨.
산, 여기 산이 아닌데 여기서 지치면 안 되는데.
여기가 제일 힘들어.
목적지를 정해.
자, 오늘도 봅시다.
어, 이거 쏜불이야? 아니, 이거 쏜불 아니네.
여기 약수물 없다며.
이제 아차산 정상 갈 거고.
그래, 정상 길이잖아.
용마산 여긴데?
여기까지 가자. 위로만 가는 거야, 이거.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려올 때 어디로 내려오는 걸 모른다고.
용마산 여긴데? 영 점 구 킬로미터.
그래, 완전 가까운 거야.
뭐 봐봐요. 어제 가면은 내려가는 길 하나고 일로 내려갔지 일로.
여기로 내려와야 되나?
어, 오늘은 숨이 헐떡거리는 게 아니고 다리가 털리네.
아, 이거 버섯이다.
버섯? 어, 그러네. 이런 거 잘못 먹으면은 죽는 거 아니야?
독버섯. 독, 독, 독.
독이야. 자, 아유, 잘 올라가네.
아이고, 힘들어 이제.
힘들어. 어, 잘 올라가.
그래 그래 얘들아.
가자. 쉬지 말고.
내가 형님 뒤로 가야겠다.
아니, 앞으로 가.
<laughs>
앞으로 가, 앞으로.
파이팅.
거기도 섰다. 그지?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아닌데 이런 노래.
아, 힘들어.
어, 얼굴 터질라 그래.
다리, 다리가 털려서 안 돼. 아, 여기 맞아, 여기 섰었어. 맞아.
여기 아닌데?
맞아, 맞아.
모르.
와, 정범인 잘 뛴다, 잘 뛰네.
오늘은 그때 언니 갔던 데로 가야겠다.
그래.
어. 그 길이 좋아. 모델 비가
근데 우리 빨라. 지금 세, 세 번째 왔는데 정상 정복하고 용마산 가잖아요. 형님 힘들만해 솔직히.
맞아, 맞아, 빨라, 빨라, 맞아.
어, 당연히 힘들어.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나도 힘든데.
다 힘들어 지금.
어.
야, 산에 올라오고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니까. 자, 다 온 거 같아. 아차산 정상은 다 온 거 같아.
어디 가야지, 어디를 내려가.
표정 뭐야? 그러게요. 안 떨어져서 이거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알뿌리가.
아, 해. 얼굴 탄다.
길 너무 좋다. 근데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제주도인 거 같지 않아요?
맞아, 무슨 일출봉 막 이런 봉.
근데 진짜 흐리네.
어, 흐려.
미세먼지인가 안개인가.
뭐라고 전화 오는데 자기?
어.
와, 저기 날파리 백, 백만 마리 있다.
파이어. 아, 내려가기 싫은데?
아.
자, 아니요, 내려가는 길이 더 많을걸요?
와, 나 옷 뒤에 다 젖었어. 그러, 그러지 않을까?
이미 올라왔으니까. 아차산 정상.
용마산이 여기보다 조금 더 높다며.
자, 이제 정상 지나서 용마산으로 갑니다. 고고.
야, 여기 어떻게 내려갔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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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세요. 이거.
나 못 가겠다.
무릎. 태워줘.
비행기가 바로 옆에 있는 거야.
여기 앉아서 쉬어. 여기 독버섯이 이렇게 많아?
지금 쉬고 있는 건데.
진짜 버섯 많은 거 알아, 옆에?
아니니까.
하얀 독버섯인가?
버섯 캐러 가나 사람들?
우리 아까 여기
맞지?
아, 진짜. 화이팅! 와, 멋있다 진짜.
와.
씹을래.
어.
좀 어디 좀 앉아봐. 씹게.
어, 여기 앉을 데 많습니다.
맞네.
어.
오이시구 가자. 오이시구 가자.
어, 씹어 씹어.
오이시구 가자.
오이 씻고 가래.
오이시.
오이시구 가자.
종범이가 오이 씻고 가래. 오이 씻고 가래.
아, 완전 오이시 가래.
어, 빨리 오이 씻고 가요.
오이시구 가자.
신이디 가방에 있어, 오이시. 오이시.
두 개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 하나, 물병 하나.
그럼 물, 물, 물병 두 개 사요? 그럼 두 개 샀어?
응.
아니, 내 거 하나, 내 거 하나.
내 거 두 개.
뭐야, 내 거 하나 아니었어?
아, 근데 어차피 승현이도 자전거 타면서 쓰면 되니까.
아니, 물탕이 상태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두 개만 시켜봤어. 세 개 시키려다.
그러니까 내 거, 내 거.
내 거 두 개.
아이씨. 아, 오이 맛있네.
응.
오이 아주 맛있네.
종수, 종수나 줘.
좀 쉬었다 먹는다길래.
어, 나는 괜찮아요. 大丈夫.
먹어.
大丈夫.
시원한 냉면 육수 벌컥벌컥 마셔.
냉면 육수.
내가 거기 맞는 거 같아. 거기.
저기 용마산.
나 어릴 때.
그럼 구리로 넘어가서 저번에 먹었던 막국수 먹고 갈래?
<laughs> 진이가 뭐라 그래?
저번에 진이랑 왔던데?
응.
야, 어디 가고 가, 여기?
어, 여기 좋,
어디든 가지.
말도 안 돼.
여기 좋다, 야.
어딘지도 모르는데.
어, 여기 뭐가 뭐야? 사, 뭐 뭐지?
왜? 뭐가? 고래 둘레 깔딱고개 쉼터 이쪽이네.
어디로 가야 돼?
왼쪽 깔딱고개 쉼터.
아, 깔딱고기 쪽으로 가야 돼.
용마산 쪽?
어. 몰라, 깔딱고개가 용마산 아니야?
용마산 일로 가나?
나 아까 그렇게 봤는데. 뭐라 뭐라 그래? 용마산?
용마산.
저기? 응, 여기가 아닌 거 아니야? 어, 용마산 오보로라고 써있는데?
어디?
여기!
아, 아, 아.
어, 일로 가면 되겠다.
오른쪽!
갑시다.
오른쪽이 용마산이네.
혹시 용마산 이쪽으로 가야 하는 거 맞나요?
아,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저기가 용마산이야.
좋다. 감사합니다.
우와.
안녕. 화이팅!
어디야, 정상이야?
아니야, 용마산 정상은 용마봉이라는 게.
근데 벌써 올라왔네, 많이. 자, 갑시다. 갑시다.
또 땀.
우리 없어.
와, 여기 내려가야 돼.
사람.
슉, 슉.
예.
이거 뭘로 먹어?
어. 나 체력이, 나, 어, 나 체력이 지금 이제 거의 다 달았어.
근데 이미 와서 여보 어쩔 수 없어, 가야 돼.
안녕, 용마산.
갑시다. 다 와가, 다 와가.
나 체력이 다 달았어, 이제.
야, 나 용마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나는 어릴 때 아빠랑 엄청 갔지.
나는 아차산.
난 여기 살아갖고 용마산 살아갖고 용마산만 갔어.
와, 어, 얘 오늘 처음이다.
용마산이 잘 돼 있어. 입구부터 먹을 것도 많고.
<laughs> 한번 용마산으로 와야 되나?
와, 여기까지 올라와, 산꼭대기까지? 와, 너네도 힘들겠다.
야, 이 정도면 여기가 정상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정상 같다, 야, 아무리 봐도. <laughs> 저기서 여기로 온 거야.
그럼 힘들어도 해냈잖아, 그죠?
뿌듯합니다.
오케이, 갑시다.
날씨만 좋으면 좋았는데.
갑시다.
날씨 안 좋아. 더울 것 같아.
고기가 보이는가?
용마산은 껌이고 용마산은 좀 힘들다 그랬어.
내 딸 때 꺼야겠네.
근데 요즘은 또 모른다. 커가지고.
머리대 가져왔어요?
어, 목에 걸고 있었는데 맞아.
아니, 이거 멀쩡하네. 어, 내려갈 체력 안 만들어? <laughs> 우와, 체력 단련도 있어.
안 돼. 버섯은 화려한 거 무조건 먹으면 안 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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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빨리 버려 버려. 아니 이리 이리 줘. 이리 줘. 이 화려한 것은 이 버섯 화려한 걸 먹으면 안 돼.
여기는 운동하는 곳인가 봐.
예, 운동하는 곳이네.
헬스장.
버섯은 화려한 걸 먹으면 안 돼.
와, 몸짱 하나 더 있네. 산 헬스장에 와서.
용마봉.
다 왔어, 용마봉이네.
용마봉. 왔다, 왔다.
진짜 폭포공원으로 가야지 평화정석이겠네.
도착. 와, 계단 내려오는데 서울 풍경이 다 보여. 어, 이런 진 풍경이 어딨어? 왜 아직도 엄, 엄마 집 찾고 있어요?
어, 찾았어. 저쪽에.
찾았어?
어.
저쪽이야?
아, 더워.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냥 좋아서.
어, 그러게.
근데 엄청 뿌옇다.
자,
길 건너가 잘한다고.
오, 높아, 높아.
야, 여기가 깔딱 계단인가 봐. 오백 몇 개.
우와.
진짜 많네, 계단이.
아우. 야, 나 잠시 앉아야 될 것 같아.
이제 사백십 미터 남았습니다. 용마폭포공원.
내려가는 것도 힘드네, 여기 진짜. 아. 가족 쉼터. 아, 강아지 여기다 풀어놓는 건가 봐. 좋다.
오, 중소형견.
응, 어.
호두는 안 돼.
어, 호두 아무도
여기는 예약을 해야 되나?
애완견.
그냥 열려있네.
좋다. 열려있네 아예.
대견 봉투함도 있네.
오,
뛰어놀으라고? 좋다 여긴.
어, 좋다, 여기 호두도 있고.
잘 돼있네. 반려가족 쉼터.
괜히 뭐 여기까지 올라왔어.
나 목욕을 했어. 어, 너무 빡세.
아우, 신나.
엄마 다리가 안 펴져. 큰일 났어.
나는 스테디아 등을 못 뜨겠다.
아, 어떡해.
아, 아, 야, 어, 야.
어, 야우야. 아이고, 힘들어.
오, 시원해.
야, 이거 너무 시원하다.
오, 천국 따로 없네.
하라, 어디로 가냐? 막걸리 파는 데로 가자.
아, 잠깐만, 뭐, 우리 좀 이렇게, 이렇게 누추하니까 누추한 데로 가야지.